요즘 반일감정 때문에 일본 맥주, 일본 옷, 일본 차, 일본 여행, 일본 야동은 아닌 것 같고 여하튼 일본 제품의 소비가 많이 줄었습니다. 하지만 일본이 튼튼한 기초과학으로 인해서 독보적인 기술을 가진 분야가 있고 그걸 우리도 배우는 게 더 애국이라고 생각하는 측면에서 오늘 내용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바로 지하철 치, 한, 퇴, 치 신기술입니다. 일본 지하철에는 더듬더듬 더듬이들이 정말 많습니다. 특히 지하철이 복잡한 도쿄에서는 성추행 사건이 정말 많이 일어나는데요. 무려 70%가 넘는 젊은 여성이 추행을 한 번쯤 경험했다라는 통계가 있을 정도입니다. 약 30년 동안 학교로 통학하고 회사로 통근하며 지긋지긋하게 변태를 많이 만났던 마츠나가 야요이씨는 어느 날 친구의 딸이 중학생인데 성추행을 당했다는 소식에 충격에 빠지게 됩니다. 그래, 언제까지 참을 순 없다 です. 직접 방법을 생각해낸다 です. 야요이는 여학생의 가방에 큰 글씨가 쓰여진 배지와 태그를 달아줬습니다. 내용인 즉슨 만지는 건 범죄입니다. 절대 가만히 있지 않겠습니다. 였습니다. 간단했지만 효과는 뛰어났고 변태들의 접근이 크게 줄었습니다. 이 일에 영감을 받아서 야요이는 2015년 크라우드 펀딩을 모으는 캠페인을 시작하게 됩니다. 이 배지와 태그를 단 여성들의 95%가 지하철에서의 추행을 더 이상 경험하지 않았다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. 치안과의 싸움은 이런 1차원적인 방법을 넘어서 기술로까지 진화하고 있습니다. 일본의 QCCCA라는 스타트업이 있는데요. 치한 레이더라는 앱을 개발했습니다. 추행을 당한 장소를 앱에 공유를 하면은요, 그 장소를 다른 사람이 피해가거나 경찰들이 집중 단속에 나서게 됩니다. 8월에 론칭한 이후에 벌써 981건의 피해가 공유됐다고 합니다. 2017년 전체 지하철 성추행 사건이 약 3,000건 정도였으니까 이거 꽤 효과가 있어 보입니다. 도쿄 지하철 지구대는요, 디지털 폴리스라는 앱을 개발했습니다. 앱을 눌러 작동시키면요, 손대지 마세요 라고 크게 울리면서 스크린에는 변태가 있습니다, 도와주세요 라고 대문짝만하게 글씨가 나타납니다. 아, 이거는 뭐 그냥 말로 소리 지르면 되지 뭐 쓸모없는 앱이잖아 라고 무식한 소리 하지 마세요. 실제로 성추행 당하면 당황스러움과 또 두려움과 그리고 남들의 시선 때문에 직접 소리칠 수 있는 경우는 극히 드물다고 합니다. 이럴 때 충분히 유용한 앱이고 여기는 물론 경찰까지 바로 삐뽀 삐뽀 출동하게 됩니다.
만원 지하철에선 내 몸을 만져도 이게 누구의 손인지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샤치하타라는 회사는 도장을 하나 개발했는데요. 이 도장은 무색, 무취에 아무 표시도 안 나지만 UV 라이트 밑에 대면 도장 모양이 나타나게 됩니다. 나를 더듬는 손에 이 도장 표시를 꾹 찍고 나중에 경찰이 도착하면 손을 하나하나 검사해서 잡았다 요놈! 범인을 검거하는 방식인 거죠. 이 도장으로 지난 5월 여중생 2명이 오덕 같은 치한을 실제로 잡은 이 영상이 SNS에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. 물론 이 방법들이 치안을 직접적으로 예방할 수는 없지만 기술의 발전으로 범죄자들이 경각심을 갖고 시도를 안 하는 사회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는 있겠습니다. 또한 이것보다 중요한 건 여성들의 대처인데요. 에휴, 재수없어, 똥 밟았네 라던가 아, 회사 늦을 것 같다, 그냥 가자 라는 안일한 인식은 제2, 제3의 피해자를 낳을 수 있으니까 꼭 신고하시고 당당하게 얘기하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. 더듬거리는 파렴치한이 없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럼 바이!